매주 우리 성가대에서 찬양할 때 은혜가 되지요. 사실은 우리 시원 성가대는 이 음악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한 전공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매주 영광 돌릴 때마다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의 특별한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런데 성가대에 참여하는 것은 특별히 찬양에 출중한 준비된 은사 받은 자들만 참여하는 것은 아니지요. 또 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누구나 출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은 누구나 출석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내가 성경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아직 믿지는 않지만 구도자의 자세로 참여하자고 할 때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우들의 이 직업 분포도도 대양이 대단히 다양합니다. 없는 직업이 없다고 말할 만큼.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우 중에 과거에 거물급 정치인도 계셨습니다. 이분은 광명시에서 십사 대 십오 대 국회의원을 역임하셨고 정부에서 문화부 장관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정치에 입문했던 과정이 대단히 특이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유신체제를 선포하고 장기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때에 김대중 씨가 강력한 유신 반대 운동을 국내에서 펼쳤을 뿐만 아니라 일본에 가서 이제 일본을 기점으로 전 세계를 향해서 이 유신 정권이 독재 정권이고 무너뜨려야 될 정권이라고 선전포고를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때 그 시대 중앙정보부장이었던 이후락 씨가 일단의 괴한들을 고용을 해서 천구백십삼 년도 팔월 칠일 호텔에서 나오는 김대중 씨를 납치를 했습니다. 눈과 입을 포장용 테이프로 가렸습니다. 그리고 선박에 실어서 바다 한가운데로 옮겨서 발목에 수십 킬로 되는 바위를 매달고 이제 바다에 던지면 쥐도 새도 모르게 수장돼 버리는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갑자기 갑자기 섬광의 불빛이 번쩍번쩍했습니다. 크나큰 소음이 들렸습니다. 비행기가 추적을 한 것입니다. 약 삼십 분 동안 이 김대중 씨를 실은 선박과 비행기가 쫓고 쫓기는 상황이 진행되었고, 결국 우여곡절 끝에 김대중 씨는 오 일 만에 동교동 자택에서 풀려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팔 개월 동안 가택연금 조치가 내려졌는데 경찰이 이중 삼중으로 집안을 다 에워싸버린 것입니다. 아무도 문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에 김대중 씨 가족과 또 한 사람과 그리고 우리 교우가 팔 개월 동안 같이 먹고 자고 한 거예요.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생활하고 함께 시국을 논하고 정치를 논했던 이 팔 개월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김대중 씨가 정치의 중심에 우뚝 섰을 때 국회의원을 했고 대통령이 되었을 때 부름을 받고 문화부 장관을 한 것입니다. 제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지금 던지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개 국가의 대통령으로부터 부름받고 장관을 하는 것이 위대하냐? 일 번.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에서 성가대원으로 부름받고 섬기는 것이 더 위대하냐? 이 번. 어느 것이 더 위대해요? 성가대원들은 일 번이면 일 번, 이 번이면 이 번. 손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이 번. 우리 조 목사님은 몇 번으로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어, 즉답을 못 하시네. 둘 다 소중하지요. 그렇죠? 세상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장관으로 부름 받은 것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자로 섬길 때, 하나님의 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부름을 받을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부름을 받을 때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김 집사야, 너 성가대원으로 섬겨라, 뭐 이렇게 부름 받았습니까? 그래요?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집사님이 같이 해보자 그러고, 어느 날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이거 섬겨보지 않느냐고 물어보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저렇게 섬기게 됐지 않습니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직분을 섬기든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위대한 직분입니다. 그래서 이 직분은 피조물인 인간 대통령이 준 직분과 달라요. 이 직분은 이십만 명, 삼십만 명을 이끌어가는 기업 총수가 나를 전무이사로 부르는 직분과 달라요. 이 직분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의 권세로 나에게 주신 위대한 직분이에요.
지상의 일개 국가를 다스리는 대통령으로부터 장관의 부름을 받을 때 대단하지요. 위대하지요. 출중하지요. 능력이 있으니까, 준비되었으니까 불렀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상의 교회에서 봉사하는 직무는 결코 세상의 그 어떤 직무와 비교의 대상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언어로 제비가 안 돼요. 제비가 안 돼. 뭐가 안 돼요? 음, 비교거리가 되지 않아요. 과거에 제가 젊었을 때 헤비급 챔피언으로 조 프레이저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권투 선수입니다. 저는 어떤 경우도 헤비급 챔피언과 링 위에 올라가서 싸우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권투에 관한 한, 격투기에 관한 한 저는 제비가 되지 않는 걸 누구보다 잘 아니까 왜 올라갑니까? 그렇지요. 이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에서 부름을 받을 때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부름입니다. 그것은 절대 주권자 하나님의 부름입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죄 많은 내 인생을 용서해 주시고 소중하게 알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봉사하는 직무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알아주시고 은사 주시고 재능 주셔서 섬기는 이 직분은 천사도 흠모할 만한 직분이요, 이 직분은 세상 나라의 그 어떤 직분과 비교할 수 없는 직분이요. 그래서 이 은혜의 직무 앞에서 우리는 감사 찬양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부름을 받고 봉사의 직무를 수행할 때, 이 하나님 나라의 직책을 수행할 때 과연 어떤 자세로 수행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다 함께 오 장 이 절 말씀 천천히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하라고요? 자원함으로 하라 말씀합니다. 이 억지로 한다는 것은 마음 없이 어거지로 하는 것입니다. 강제로 어쩔 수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음에 전혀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어거지로 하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원함으로 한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자발적으로 마음을 쏟아 부어서 기꺼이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모든 일은 결국은 둘 중에 하나예요. 결국. 여러분, 여러분이 내일 출근해서 직업적인 영역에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직업적인 영역조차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둘 중에 하나일진데 어거지로 마음도 없이 할 것이냐, 자발적으로 마음을 쏟아 부어서 기쁨으로 할 것이냐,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때 어떻게 해야 마땅하겠습니까? 어거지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한 마음으로 섬기는 것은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 신기하고 이상한 것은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유익하고 보람차고 소중한 일은 시간이 지나면 억지가 되기가 쉬워요. 그리고 해롭고 무익한 일은 그렇게 강한 자발성으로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중고등학생 청소년이 있다 하십시다. 젊은 시절 학문으로 무장하는 것이 중요하죠. 공부를 막 자발적으로 하고 싶어갖고 막 너무 몸부림치면서 하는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야, 이 녀석아, 게임 좀 그만하거라. 문 걸어 잠그고 밤새도록 게임을 할 때 어거지로 합니까? 너무 힘들게 합니까? 싫은데 합니까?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직장에서 세 명이 금요일 오후만 되면 반차를 내고 같이 어디를 가신대요. 가는 곳이 강원도시래요. 정선이래요. 금요일 밤부터 금요일 밤, 토요일 밤, 주일 밤 삼 일을 눈이 빨갛게 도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월요일 날 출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도 수요일부터 또, 또 세 명이 만나서 꿈에 부풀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말 가고자 하는. 아니, 도박을 억지로 하는 사람 봤습니까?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인생 전체를 실어가면서 하지 않습니까? 고스톱을 억지로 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런데 이상하지요. 보람차고 의미 있는 일을 할 때는 쉽게 지칩니다. 쉽게 싫증이 납니다. 쉽게 짜증이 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의 본성이 타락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내면 세계는 그렇기 때문에 소중한 일을 할 때 어떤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바울 사도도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이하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은 것이로다. 이렇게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어떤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 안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강력한 소원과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놓고 보니까 내 안에서 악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는 때로 싫증이 날 수 있습니다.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즐겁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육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을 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때로 싫증이 나고 나태해지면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 아닌가? 내가 구원받지 못한 것 아닌가? 이렇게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아, 내가 기도가 떨어졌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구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뿐만 아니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같이 겪는 어려움인 것을 알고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할 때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봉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에서 봉사할 때, 사역할 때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오 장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같이 따라해 볼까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여기서 더러운 이득이라는 것은 내가 이 사역을 하면 성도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사역을 하면 인기를 끌 수 있을까? 내가 이 사역을 하면 내 인생에 어떤 이익이 있을까? 이걸로 하지 않고 순결한 마음으로, 그리고 기꺼이 한다는 것은 이 헬라의 원어의 의미로 볼 때 열정적으로, 열렬함으로, 열정을 쏟아부어서 헌신적으로 사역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상하지요? 하나님께서 내게 쏟아 부어주시는 강력한 열정을 가지고 사역을 하면 첫째로 본인이 기뻐요. 본인이 즐거워요. 본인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상하지요. 이 열정은 강력한 전염성을 갖습니다. 함께 사역하는 모든 팀원들을 즐겁고 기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반대도 성립하지요. 내가 거지로 힘들게 어쩔 수 없이 냉담한 마음을 가지고 마지못해 섬기면 이상하지요. 이 냉기가 팀원 전체에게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그래서 머리 좋은 사람들만이 하는 사역이 아니지요. 재능과 은사가 출중한 사람들만 사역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역자들도 보면 때로 학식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때로 재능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때로 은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뜨거운 열정으로 사역을 하면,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불타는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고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사역하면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많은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아무리 학식이 풍부하고 아무리 재능과 은사가 풍부하다 할지라도 열정이 없으면 시간이 지나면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를 위하여 사역을 할 것인가? 첫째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둘째로 열정적인 마음으로 사역을 할 것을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봉사의 일을 감당할 것인가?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주장하는 자세, 명령하는 자세, 호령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목회자들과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각 부서의 팀장님들, 총무, 간사님들은 이 말씀을 따라 먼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본을 따라 영혼을 섬기는 자세가 필요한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언제든지 인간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교회의 머리가 누구라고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물입니다. 아니, 예수님 자신도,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 자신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고 선포하셨고 나는 섬기기 위하여 이 땅에 왔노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할 때 자유의 인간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의 지배를 받는 상황을 하나님은 원치 아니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은 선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의 인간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어떻게든지 겸손으로 무장해서 교회와 백성들을 섬길 것을 우리에게 명합니다. 우리 다 함께 오 절 육 절 읽으면서 겸손인 단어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도록 할까요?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무장하라, 교만하지 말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시대 땅을 파는 일꾼들은 이 흙물이 자꾸 몸에 튀기기 때문에 앞치마 조끼를 겉옷 위에 둘렀습니다. 이 앞치마 조끼를 두르려면은 허리를 질끈 동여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 시대 땅을 파는 일꾼들은 앞치마 조끼로 허리를 둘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앞치마 조끼 대신에 어떤 조끼로 허리를 둘러야 되겠습니까? 겸손의 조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모든 백성들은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겸손의 조끼를 둘러맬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한 전령사를 보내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전령사 이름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영적인 능력이 출중한 자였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일컬어졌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바위 사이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는 기도에 집중했으며 수련에 용맹전진을 한 자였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그 앞에 나와서 그의 설교를 듣고 인생의 죄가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오셨을 때 죄를 깨끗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한 것입니다. 그의 삶이 너무 출중했던 만큼 그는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향하여 찬사를 보냈습니다. 혹시 그가 구약시대 유명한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 선지자가 아닌가? 소문이 돌았습니다. 아니, 엘리야가 아니다. 그는 메시아 자체다. 그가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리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지도자들은 사람을 선정해서 세례 요한에게 파견했습니다. 당신의 존재의 그 근본이 무엇이냐 물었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메시아인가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에서 그가 답변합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 나는 엘리야가 아니라, 나는 오실 메시아를 향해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소리에 불과하다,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어느 날 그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드디어 그가 그다지도 사모하고 외쳤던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습니다. 그가 제자들을 향해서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하여 평생 그를 따랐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는 그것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정체성이, 그의 외침의 소리가 예수님만이 메시아인 것을 지금까지 증언했던 만큼 나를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도록 밀어준 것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로부터 세례를 받던 수천 수만의 백성들이 더 이상 세례 요한에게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때 그는 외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흥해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고, 그가 흥할 때 반드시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달리 표현하면 나는 망하여야 하리라. 나는 망해도 좋다. 예수 그리스도가 흥할 수만 있으면. 왜냐하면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부름받은 본질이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여 자기 사명에 충실한 삶을 살았고, 그는 진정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했던 인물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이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것인가, 어떤 자세로 섬길 것인가? 언제든지 첫째로 억지로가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는 섬길 것입니다. 어떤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섬길 것인가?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가 아니고, 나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고, 나의 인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순결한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것인가? 이방의 집권자들과 같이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고 겸손히 영혼과 교회를 섬기는 자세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백성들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죄 많은 인생 주께서 살려주시고 복음 주시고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아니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주춧돌을, 벽돌을 쌓는 인부로 우리를 부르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열정적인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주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백성들의 삶 속에 성령의 넘치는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